안녕하세요. 국내 해외 공시 빠르게 종합해서 매일매일 10% 수익을 내드리는 김건영입니다. 주말에 제가 올린 이 플로우 영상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미리 말씀드린 파일의 급등이 주말간 나와줬죠. 플로우 후속 펌핑 종목은 스토리지, 파일, 그리고 그 밑으로는 골렘, 시아, 그리고 그 두 개에 관련된 많은 커플링 종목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순환 매매는 21년도부터 계속해서 보여줬던 모습이니까 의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 플로우가 상승해서 바로 스토리지와 파일로 연결을 시킨 건데요. 이미 오른 이 종목 플로우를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플로우가 오르면 같이 가는 종목을 알고서 매매하는 게 훨씬 더 도움되기 때문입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수익 내셨을 거라 굳게 믿고 있습니다. 파일코인이 만들어진 호재인 이 smart contract 도입 예정이라는 이 호재로 30% 이상 상승을 보여주는 근거를 만들어냈는데요. 이 호재는 단순히 상승시키기 위한 호재로 보고 있지만 이 호재에서 중요한 이유는 EVM, 이더리움 Virtual Machine, 이 EVM 관련 호재인 것만큼은 이후에 3월에 상하이 업그레이드 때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정도로 추가적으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파일코인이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는 커플링 종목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 건데요. 자세한 이야기에 앞서 제가 만들어드린 영상으로 영상만 시청하시면 제가 다루는 내용이 매수를 위한 종목인지 정보 전달을 위한 종목인지 헷갈리시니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 공유방이 있는데요. 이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제가 이런 매수 타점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제일 최근에 이 이오스, 톤, 그리고 폴리곤, 스택스도 일주일 전 영상으로 제가 매수 타점 같이 잡아드렸는데요. 오늘 40% 정도 수익 보고 익절했습니다. 이오스도 15에서 15%, 톤도 30%, 폴리곤도 10에서 15% 익절을 했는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중국계, 지금 중국계 6번째 순환 상승을 이루고 있죠. 1월부터 지금 6번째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중국 코인 오른데 오른데 이렇게만 접하신 분들은 이 6번의 상승 다 수익을 못 내신 건데요. 그냥 1월 초에 간단하게 입장하신 이 모든 분들은 이렇게 수익을 직접적으로 내고 계십니다. 제가 요새 말씀드리는 게 제 주변에도 혼자 매매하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 공유방 들어와서 매매를 해라. 어차피 나한테 정보를 물어볼 거 내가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 이 방에 들어와서 매매를 해라 라고 말하면서 실제 지인들도 몇몇 들어와서 정보를 받아가고 있는데요. 이 방에서까지 들어와서 단타로 손해를 본다면 더 이상 단타는 하지 말고 가치 투자, 장기 투자, 즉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DCA 매월 생기는 일정 시드로 꾸준히 매집하는 투자만 해라 라고 지인한테는 저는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이 내용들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정보를 갖고 있는 저도 매일 발품 팔아서 정보 수집하고 해외 공시 열 몇 시간씩 이렇게 찾아서 매매를 하는데 왜 저보다 crypto 관련해서 모르는 대다수의 분들이 이 정보를 구하려고 저보다 많은 노력을 안 하시는지는 저는 아직 잘 이해를 못하겠는데요. 저희 돈과 직접 관련된 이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도 많은 분들에게 소중한 투자금 깎아 드시지 마시라고 도움이 되기 위해 정보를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무료 정보 공유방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시면 제가 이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받아서 입장하시고 많은 정보 그리고 종목 매수 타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인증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그냥 단순히 제가 추천해드리는 추천 종목과 매수 타점 보고 이런 수익을 실제로 내고 계시는 거니까요. 이렇게 지금 보고 계시는 저스트뿐만 아니라 저분들이 남겨주신 이 수익 인증 자료들 1월부터 2월까지 평균 1월 초에 입장하신 분들은 다 300% 이상은 수익을 내셨습니다. 저는 200%, 150% 목표 수익률을 잡았는데 생각보다 중국 코인들이 단순히 하루 만에 80%, 70%씩도 이렇게 캐리 프로토콜도 단 하루 보유했는데 하루 만에 70%, 80% 폭등을 해주는 바람에 목표 수익률이 거의 2배, 3배로 넘어가 버렸는데요. 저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종목들이 잘 상승해 준다면 더 높은 수익률이 저희에게 올 수 있으니까요. 저는 최소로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최소 150% 정도 생각을 했었고 최소 300% 수익들을 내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고 문자 안 보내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 영상을 보고도 안 보내시면서 보내신 분들하고 수익률에 있어서 많은 차이가 벌어질 테니까요. 늦지 않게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셔서 모든 정보와 종목 그리고 입장하셔서 질문해 주시면은 모든 종목에 관한 차트 기술적 분석에 대한 관점 그리고 관련 호재들 제가 매주 화요일, 목요일 6시에 라이브 방송으로 이 무료 정보 공유방에 링크를 공유해드리는데요. 해당 라이브 방송에서 모든 질문 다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또한 플로우가 상승하면은 21년도부터 이렇게 파일코인이 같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 흰색 선이 플로우인데요. 플로우가 먼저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면 여기서 이렇게 보여주고 가다가 먼저 상승 보여주면 파일이 상승하고 플로우 상승하면 파일도 한번 이렇게 급등 주고 플로우가 살짝 우상향 그리면 파일도 같이 따라가는 이런 커플링 종목입니다. 이러한 대표적인 이유는 제가 글로 정리를 해드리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은데요. 21년도에 알트코인 상승 트렌드는 메타버스, NFT, 그리고 스토리지, 그리고 국산 코인 이게 주를 이뤘습니다. 이 이유는 메타버스가 흥하면 NFT 수요가 늘어나고 NFT 대표 코인이 그때 플로우였죠. 수요가 늘어나고 NFT 수요가 늘어나면 저장 공간, 즉 파일, 스토리지, 시아, 골렘 이런 저장 공간 코인이 수요가 늘어납니다. 그 이후 상승 못한 국산 김치 코인이 상승하는 그런 메타를 형성했었는데요. 이 메타버스와 NFT 그리고 파일 저장 공간까지 이 스토리지 계열 코인은 평생 이루어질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섹터별로 순환이 되는 구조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이 랠리가 끝나고 국산 코인이 다시 상승해 줄지는 미지수지만 이 메타버스, NFT, 스토리지 계열 이 순환 패턴은 한 번만 잡으면 24, 25년도 향후 30년간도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는 이 섹터별 연결고리입니다. 이 섹터별 연결고리 하나는 제가 고정으로 항상 꼭 기억하시고 매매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 이후에 상승하는 이 섹터는 한 번 잡아두면은 23년도 그리고 24년도까지는 충분히 계속해서 매매를 할 수 있는데요. 이 다음 섹터는 제가 캐치를 하는 대로 아까 보셨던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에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이 섹터별 순환매 정보랑 커플링, 즉 플로우가 오르면 파일이 오르고 파일이 오르면 시아와 스토리지가 같이 올라간다는 이런 여러 커플링 종목들만 세세하게 알아도 평생 이 crypto 매매, 알트코인 매매하시는데 손해는 안 보고 매매하실 겁니다. 왜 제가 이거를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해 드릴 수 있냐면은 제가 2019년도에 이걸 깨닫고 알트코인 매매하면서 손해를 보는 일이 거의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제가 제 시드와 몸으로 직접 검증한 내용이에요. 많은 분들이 인터넷을 통해 알고 계시는 뭐 원효띠, 그리고 코인으로 수십억, 수백억을 번 사람들, 이 정도 정보는 자면서 잠꼬대할 정도로 신경 써서 외우면서 매매합니다. 이미 다 암기가 되어 있는 정보들이에요. 그런데 이런 정보 없이 저와 같은 선상에서 알트코인을 매매하신다면 불리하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정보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정보 공유방 입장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 보내시면은 제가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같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만 제가 초대 링크 보내드리는 이유는 광고, 사기 이런 제가 운영하는데 차질을 줄 수 있는 이런 분들의 입장을 차단하기 위함이니까요. 제가 이렇게 문자 받고 초대를 해드리는데도 와서 광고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성의를 조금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손으로 직접 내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수십억, 수백억 번 그 사람들도 한 개의 종목을 이야기하면 그 종목이 아니라 그 종목이 상승하면 같이 상승하는 코인들을 더 많이 그리고 정확하게 아는 게 더 수익에 도움이 된다고 다 똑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파일코인이 상승하면은 스토리지, 그 다음에 시아, 이 두 개가 상승하면 골렘, 이 골렘이 상승하면 또 커플링인 엘프, 이렇게 순환지어서 계속해서 상상을 하면서 매매를 할 수 있는데요. 어디선가 끊긴다면은 다시 그 패턴을 파악하는데 집중해야 됩니다. 이것만 이제 한 해, 한 유행에 한 번의 이 순환매 한 번만 기억을 하시면은 그 해 다음 해 상승장 내내 똑같은 패턴으로 상승을 하니까요. 이거 꼭 기억하시면 수익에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파일코인은 다 수익 실현을 했고요. 나머지 스토리지, 골렘, 시아코인 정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직 큰 상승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코인들 상승 기다리면서 아까 보셨던 이 EVM 관련 호재, 이 EVM은 JK 롤업이라고 해서 창펑자오, 즉 바이낸스도 지금 밀고 있는 섹터인데요. 이 바이낸스 BNB 성장 디렉터 올해 목표는 EVM 호환성 그리고 JK, 이 부분이 지금 바이낸스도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음 상승 가능한 메타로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정보로는 이 창펑자오의 이 포트폴리오 1등은 트위터, 2등은 앱토스입니다. 그리고 3, 4등은 주식 관련이고요. 제가 5, 6, 7, 8, 5, 6, 7, 8에 있는 섹터 이게 다 JK 관련입니다. 이게 다 JK 관련이고 제가 벤처 기관에서 유료로 제공하는 한 달에 2,500불짜리 구독 자료인데요. 2월 말까지 제 무료 정보 공유방 입장하는 모든 분들께는 이 자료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것만 받아보셔도 입장에서 이 종목들만 받아보셔도 2,500불의 수익을 얻어가시는 거겠죠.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시면 제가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입장하셔서 이 정보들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정보들을 통해서 여기 인증해주시는 수익을 내고 인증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1월에서 2월까지 300%에서 500% 수익을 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저한테 충격적인 인증을 해주신 이 고릴님은 고릴님 업비트 입출금 자료인데 입장하셨을 때 마지막 시드 600만원으로 지금 2월 8일까지 총 3천만원 500% 출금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드 600만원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만 매매를 하시겠다고 선언하시고 이제 정말 편하게 매매를 하고 계신데요. 지금 이 고릴님과 시청자분들의 차이는 무료정보 공유방을 1월에 입장했느냐 마느냐 정도의 차이입니다. 제가 엄청난 정보들을 이렇게 취합해서 괜찮은 정보들만 공유를 해드리는데요. 그런 정보가 있으면 매매할 때 어떤 종목을 선정할 때 그 매수 포지션에 대한 감정이 덜 실리기 때문에 불안함이나 조급함이 사라져서 본인이 원하는 가격까지 내가 원하는 매매를 굉장히 편하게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아직도 그런 정보를 모르고 매매를 한다면 시작부터 불리한 위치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시면 제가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간편하게 문자 한 통 보내셔가지고 이런 모든 정보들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망설이시겠지만 누가 먼저 문자 보내서 입장하는가가 해당 정보를 얼마나 빠르게 입수하는가를 가르기 때문에 3월에 수익률이 50%에서 100% 혹은 200%에서 300%의 차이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도 더 많은 정보를 취합해서 무료정보 공유방의 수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만 이렇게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다음 더 좋은 영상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